예, 안녕하세요. 네, 박진도입니다. 오늘 세계 행복의 날이니까 세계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실 그 유엔이 세계 행복의 날을 제정하기 전에 특별 결의라는 걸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아시는 바와 같이 행복은 보편적인 사람들의 보편적인 열망이다. 그런데 저희 경제 성장을 통해서 얻는 국내 총생산은 그 본질상 행복을 반영하지 못한다. 이렇게 그러면서 각국이 국가의 그 발전 목표를 경제 성장이 아니라 행복으로 전환하자. 그렇게 결의한 바가 있어요. 그런 결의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세계 행복의 날을 정한 겁니다. 이제 우리 포럼도 2018년에 만들었습니다만은 바로 그런 그 유엔의 특별 결의에 맞춰서 우리 포럼은 우리 사회 패러다임을 경제 성장으로부터 국민총 행복으로 전환하자 하는 걸 표방하고 만들어진 겁니다. 사실 그런 이제 패러다임 전환 이런 것이 어려운 일인데, 전 그게 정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국민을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 국가 또는 국민을 행복하게 하지 못한 정치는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치의 역할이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고, 그 국민 중에서도 아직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이야 국가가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아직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국가의 역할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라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뭘 할래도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권한도 없고 돈도 없어요. 그러나 정치는 권한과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가 뭘 하려고 하면 굉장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그 정치가 지금 얘기하듯이 우리 사회의 패러다임, 국가의 발전의 목표를 경제 성장으로부터 국민총 행복으로 바꿔주기를 원하는데 이 정치가 반대로 돌아간다. 우리나라에서는. 무슨 얘기냐면은 대통령 선거가 됐든 국회의원 선거가 됐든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얘기가 뭡니까? 경제 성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국회의원 선거를 하다 보니까 전부 개발 얘기입니다. 개발 얘기.
저는 개발 얘기 중에서 이번에 가장 아주 훌륭한 개발 얘기는 뭐냐면 우리 영암군수님 오셨는데 물어보고 싶은데 광주에서 영암까지 아우토반을 만들겠다. 그게 2조 6천억을 쓰겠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는 박수쳤습니다. 드디어 우리나라도 고급 페라리가 마음 놓고 달릴 수 있는 아우토반이 생기는구나. 개발을 해도 적당히 하셔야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그건 하나의 극단적인 얘기였습니다만은 뭐 도로, 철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에 지금 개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치가 이렇게 거꾸로 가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래서 왜 그럼 그런 일이 생길까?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국민들이 경제성장을 하겠다, 개발하겠다 하면 표를 찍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표를 얻기 위한 것이 선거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이 정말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의 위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뭡니까? 국민이, 민중이 다스리는 정치가 민주주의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말이 그렇지 우리가 뭘 다스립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4년에 한 번씩 투표하는 것 외에는 사실 할 일이 없습니다. 말이 다스리는 거지. 근데 우리가 투표하는 그 대상이 누구냐? 그 대상을 보면은 정말로 우리 사회에 다 잘난 사람들이. 요즘 제일 많은 게 변호사, 법률인들하고 법조인들. 그 다음에 기업한 사람들, 교수들, 언론인들, 의료, 의사들. 뭐 하여간 다 잘난 사람들. 다 틀어봐야, 선거에 나온 다 틀어봐야 우리 국민의 0.01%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나와서 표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표를 하는데 투표를 할 대상이 너무도 제한된, 말하자면 정말로 대단히 제한된 잘난 사람들만 놓고 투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의 속성이 뭐냐? 이 사람 속성은 경제 성장을 통해서 가장 많은 이익을 얻는 집단들입니다. 왜냐하면 기득권 집단. 그러니까 그분들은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우리가 투표하고 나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조금씩 색깔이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쨌든 뭐 그러나 마나 우리 이번엔 선거니까 투표는 제대로 잘 해야 된다. 왜냐하면 유일한 원리 우리의 권한의 투표권이니까 어쨌든 잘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모인 것은 우리 포럼 입장에서는 단순히 투표를 잘하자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정치판은 더 이상 곤란하지 않느냐. 뭔가 정치 개혁을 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한 소리가 그 국회의원들 뽑지 말고 제비뽑기, 제비뽑기.
제비뽑기 하자. 제가요, 내 말이 맞나 틀리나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아침에 챗 GPT한테 물어봤어요. 야, 내가 요새 제비뽑기 하지 않니? 내가 네가 어떻게 생각해? 옳소 옳소 하더지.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지금은 아까 얘기했듯이 소수의 잘난 사람들만 모여서 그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다양한 사회가 반영될 수가 없다. 근데 제비뽑기를 하게 된다고 한다면 계층과 남녀, 직능, 지역 이게 골고루 다 반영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렇게 말하자면 여야가 서로 그냥 무릎 덮고 싸우는 이런 것은 적어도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비뽑기는 사람들이 조금 너무 심하지 않냐. 그래도 국회의원 선거인데 뭐 이렇게 또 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우리 서현수 교수님이 발표를 하시지만 핀란드식은 그럼 다 비례대표로 하자. 전부 비례대표로 하고 그 비례대표에 말하자면 직능별로, 남녀별로, 세대별로, 지역별로 말하자면 비례대표 수를 배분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뽑자. 그러면 좀 낫지 않겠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전 정치 전공한 사람이 아니고 경제학 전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그냥 제 얘기인데요. 다만 드릴 말씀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번 선거에 있어서는 제대로 된 투표도 해야 되겠지만 앞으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정말로 눈으로 보기 흉한 그런 정치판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정치 제도, 개혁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 여기 계시는 행복실현 지방정부협의회 공직자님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같이 고민해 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대단히 바쁜데 우리 단체장들이 무려 4분이나 오셨습니다. 우리 최대호 시장님 그리고 정원오 구청장님, 김준수 군수님, 우성희 군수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발표 또 맡아주신 분들 대단히 고맙고요. 특히 장윤선 기자님 그저 바쁘죠? 지금 제일 바쁜 지금 근데 내가 할 수 없이 또 옛날 안면을 빙자해가지고 꼭 와라 이렇게 해서 모셨습니다. 우리 김누리 교수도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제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